교사로, 식사 준비로, 주차 도움으로 또는 드러나지 않는 곳에서 수고하는 성도들을 늘 축복하여 주시고 그들의 삶 가운데 풍성한 은혜로 채워주시옵소서. 오늘 말씀을 전하는 김현영 목사님께 영육간의 강건함을 주시고 성령과 은혜가 임하는 말씀이 선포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모두가 살아가는 삶 속에서 오직 주님의 이름만 찾으며 부르짖고 주님의 은혜로만 살아가는 귀한 시간들 만들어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모든 말씀 살아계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두 곳입니다. 신명기 33장 29절의 말씀, 그리고 시편 37편 1절에서 13절의 말씀을 제가 받들어서 읽겠습니다. 먼저 신명기 33장 29절 말씀입니다. 이스라엘이여, 너는 행복한 사람이로다. 여호와의 구원을 너같이 얻은 백성이 누구냐? 그는 너를 돕는 방패시요 네 영광의 칼이시로다. 네 대적이 네게 복종하리니 내가 그들의 높은 곳을 밟으리로다. 아멘. 이어서 시편 37편 1절에서 13절의 말씀입니다. 악을 행하는 자들 때문에 불평하지 말며 불의를 행하는 자들을 시기하지 말지어다. 그들은 풀과 같이 속히 베임을 당할 것이며 푸른 채소같이 쇠잔할 것임이로다. 여호와를 의뢰하고 선을 행하라. 땅에 머무는 동안 그의 성실을 먹을거리로 삼을지어다. 또 여호와를 기뻐하라. 그가 네 마음의 소원을 네게 이루어 주시리로다.
네 길을 여호와께 맡기라. 그를 의지하면 그가 이루시고 네 의를 빛같이 나타내시며 네 공의를 정오의 빛같이 하시리로다. 여호와 앞에 잠잠하고 참고 기다리라. 자기 길이 형통하며 악한 꾀를 이루는 자 때문에 불평하지 말지어다. 분을 그치고 노를 버리며 불평하지 말라. 오히려 악을 만들 뿐이라. 진실로 악을 행하는 자들은 끊어질 것이나 여호와를 소망하는 자들은 땅을 차지하리로다. 잠시 후에는 악인이 없어지리니 내가 그곳을 자세히 살필지라도 없으리로다. 그러나 온유한 자들은 땅을 차지하며 풍성한 화평으로 즐거워하리로다. 악인이 의인 치기를 꾀하고 그를 향하여 그의 이를 가는도다. 그러나 주께서 그를 비웃으시리니 그의 날이 다가옴을 보심이로다. 아멘. 이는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이 시간 우리 중앙찬양대 찬양 있겠습니다.
이 세상의 모든 죄를 밝히시는 주의 보혈, 성자 예수 그 귀한 피 찬송하고 찬송하세. 주를 멀리 떠난
아멘.